인도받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1, 2, 3 RUTC 응답 24의 상태. 2022년도에 우리에게 응답의 24 속으로 들어가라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저희도 그 말씀의 실현, 그 여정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제1, 2, 3 RUTC 운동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전도 운동입니다. 1 RUTC 운동은 흩어진 자들이 이제 미스바 운동처럼 모이는 것입니다. 복음 회복할 자들이 이제 함께하자 모이는 것이죠. 2 RUTC는 무엇입니까? 이제 언약을 받고 현장으로 흩어지자. 3 RUTC는 무엇입니까? 이제 흩어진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생명운동 통해서 치유와 서밋의 응답을 누리는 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제1, 2, 3 RUTC 운동은 한마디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회복할 전도 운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응답을 누리는 현장 속으로 이제 24시 들어가야 되겠는데, 그러려고 하면은 우리의 상태는 어떤 준비를 해 나가야 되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말세 때에 전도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초림하셨을 때부터 이제 앞으로 재림주로 오실 때까지 그 시대를 말세라고 합니다. 말세 때에 마지막 전도운동 이끌어 나가야 되겠는데, 결국은 성령 충만한 상태만이 사실은 제1, 2, 3 RUTC 운동이 가능한 것이지요. 그래서 저의 힘으로는 절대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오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게 이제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약속하셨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그 안에서 회복되는 5가지 힘으로 충만한 그 상태만이 세계복음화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미 이 약속은 성경에서 약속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원래 모습이죠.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무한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제1, 2, 3 RUTC 운동의 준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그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그 축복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람만 영적 존재로 만드셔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을 주셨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이 회복되어지는 것이지요. 또한 창세기 2장 1절에서 18절 말씀에 에덴을 다스리고 정복했습니다. 그 축복을 원래 허락하셨습니다. 원래 사람에게 주신 것이죠. 그 원래 저희가 주신 거기 때문에 저희가 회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복하고 세계복음화하는 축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희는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 길인데, 저희의 세 가지 상태를 꼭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에 먼저 첫 번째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항상 기쁜가, 이 부분들을 점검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항상 기쁜가? 기쁜 날보다 우리가 걱정하고 또 염려하고 또 슬퍼하는 그 날이 많다면은 저희는 말씀처럼 항상 기쁜 그런 상태는 아닌 것입니다. 날마다 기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근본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근본적 기쁨이 무엇이냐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 근본적 기쁨을 소유했고 이것을 묵상할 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중요한 조건이 형성되어진다는 것이죠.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기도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오직 그리스도, 이 이름에 집중하는 것이고 이 이름을 날마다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기뻐하고 기뻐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죠. 또한 창세기 사도행전 3장에 앉은뱅이가 처음으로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기뻐 날뛰었습니다. 그게 진정한 기쁨이라고 보면 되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이것은 근본 문제입니다. 원죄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비밀 그리스도, 이 부분들이 우리가 묵상되어지고 그 이름으로 힘입어 진정한 기쁨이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게 되면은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거기에 이제 복음을 전달하니 그 성에 기쁨이 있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기쁨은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그 비밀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소유했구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셔서 이 복음을 깨닫게 하셨구나. 이것이 기도 속에 묵상이 되어진다면 날마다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도 복음 하나 소유했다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소유한 이후에 나의 정체성은 어떤 정체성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천지를 주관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2절 17절 말씀처럼 양자의 영을 받았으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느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의 자녀가 저희는 되었다는 것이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자녀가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자녀들이 우리에게 요구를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다 들어줘야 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한테 뭐 잘한 거 있습니까? 뭐 옷을 사줬습니까? 돈을 많이 줬습니까? 말을 잘 들었습니까? 그 없지만은 자녀가 달라 하면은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자녀입니다, 저희가요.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회복할 때 참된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복음을 알게 된 이후에 우리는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 떴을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전도자다. 이 두 가지 정체성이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이고 내 마음속에 물밀듯 기쁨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행위들을 해나갈 때 또 중요한 사역들을 할 때 이 기쁨이 근본적으로 회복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점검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에 오늘 17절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 질문이 나는 진정한 기쁨이 24시 누려지고 있는가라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우리 귀한 사역자분들인데 정말 나는 가장 극한 상황에, 내 삶 속에서 가장 극한 상황에 나는 어떤 방법을 쓰는가 합니다. 혹시나 세상 방법이 나오진 않습니까? 기도가 나옵니까? 정말 그것들이 전부 다 기도로 연결되어지는 것입니까? 말씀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실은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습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제일 염려하고 고민하는 그 문제 혹시 있으십니까? 내 마음속에 지금 눈 뜨면은 제일 걸리고 제일 나를 힘들게 하고 걱정하게 하는, 눈 뜨자마자 머릿속에 싹 바로 들어온 거 있잖아요. 혹시 있으십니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끝냈습니다. 그거 다 끝내셨어요. 혹시 그게 자녀 문제입니까? 혹시 경제 문제입니까? 혹시 건강입니까? 우리 미래입니까? 그거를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에 다 끝내셨어요. 다 끝냈는데 다 끝냄을 누리지 못하는 나의 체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것을 누릴 수 있는 나만의 리듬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삶 속에 그 다 끝내신 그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는 리듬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이제 기도 리듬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2022년도에 이 기도 리듬을 꼭 나의 것으로 확정해서 이제는 누릴 수밖에 없는 그 체질 속으로 들어가는 저희가 방향을 꼭 붙잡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 리듬을 찾기 위해서 처음에는 좀 반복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뭐 순례자의 길 책도 이렇게 좀 보셨는 분도 있겠지만은 처음에는 좀 반복적인 부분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루에 뭐 3,000번 내지 10,000번 이렇게 계속 그리스도 고백하면 좋은데, 사실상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회의도 하셔야 되고 또한 영업도 하셔야 되고 또 장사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시간 많은 분들만 사실 가능한 것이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침부터 일나가지고 밤까지 계속 주 예수 그리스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저희가 전도자를 통해서 아침 기도, 낮 기도, 밤 기도를 듣게 됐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것은 누구에게나 있는 리듬입니다. 맞죠? 눈 뜨지 못하면 그거 죽는 거 아닙니까? 아침에 눈 뜨는 것은 누구에게나 있는 리듬이기 때문에 만약 그 눈 뜨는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그것은 나한테 리듬이 되기 쉬운 스케줄인 거죠. 밤에 혹시 안 주무시는 분 있습니까? 다 주무실 건데 뭐 일찍 주무시는 분도 있고 저같이 뭐 1시에 이래 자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럴 거예요. 누구나 이제 이렇게 잠을 잘 것인데 그때는 누구나 갖고 있을 수 있는 리듬입니다. 그래서 아침과 낮과 밤에 중요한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런 게 하루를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감기약도 하루에 3번 딱 먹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침에 약 딱 먹고 나면 오후까지 조금 괜찮잖아요. 약발 딱 떨어질락 하면 이제 또 밥 먹고 한번 딱 먹으면 저녁까지 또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전에 또 한번 딱 먹으면요, 밤에 또 괴로움 안 나오고 잘 수 있고요. 하루에 3번 정도만 집중해서 기도한다면은 하루 24시 커버가 돼요. 처음에는 조금 이 체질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단순하게 1차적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고 또 성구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한 구원의 길 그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하는 것들을 계속 해나갈 때 녹취도 하고, 그렇게 하면 잡념도 좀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고 실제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릴 수 있죠. 그런데 가면 갈수록 이게 이제 응답도 맛보고 확인도 하고 24시 되어지면은 저희가 이렇게 반복하지 않고도 24시 하나님 나라 초점, 24시 하나님 의에 맞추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체질됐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밥 먹는 것도 전도 관점으로 보게 되고, 일하는 것도 전도 관점으로 보게 되고, 또 모든 하는 일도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다 이렇게 연관되어서 초점 자체가 그렇게 맞춰지는 것이죠. 그렇게 저희는 기도 리듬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이제 잘 되어지지 않지만 이제 기도 리듬을 찾아라, 이런 미션들을 많이 주면 되어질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냥 무턱대고 에이 될 대로 되라지 이런 개념 없이 그렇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뭔가 내가 어떤 문제가 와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뭔가 소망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문제가 있어도 답이 있으면은요, 아무 흔들리지 않습니다. 문제가 있는데 답이 없어 버리면요, 흔들립니다. 감사가 회복될 수가 없어요. 진정으로 감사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실 때는 분명히 소망이라는 그 부분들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어도 더 좋은 것으로 올 것이 확신이 들어버리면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이 시간표가 나중에 다 방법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문제가 있어도 내가 괜찮은 겁니다. 진짜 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그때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보게 되면은 포로로 잡혔잖아요. 그리고 이제 조서에 어인이 찍힌 걸 알고 죽는 걸 알았다 이 말이죠. 죽음 앞에서 하루 세 번씩 열린 창을 향해서 기도하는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왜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알고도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까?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까? 그것은 반드시 되어질 미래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있잖아요. 이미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그 다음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 중에 우리나라가 저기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고통당하다가 70년 이후에 다시 귀환될 것이다, 이 말씀을 붙잡고 있었어요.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 통해서 70년 후에 회복될 것이 이거 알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이요. 그러니까 열린 창을 향해 가지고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니까요. 세계복음화가 하나님 절대 계획이 맞기 때문에, 가나안 정복하는 게 하나님 절대 계획이 맞기 때문에 여리고는 무너지는 겁니다. 요단은 갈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잘 가르고 못 가르고 이게 아닙니다. 갈라지는 거예요. 그 미래와 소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예레미야도 들었잖아요. 알고 있기 때문에 내 현 상황이 어려워도 감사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 염려할 일이 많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또 감사함으로 이래요. 무엇입니까? 이미 바울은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가 감옥에 있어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다 감금이 돼도 기도의 비밀로 다 움직일 수 있잖아요. 기도의 비밀로 세계복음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잡히고 안 잡히고 그건 상관이 없어요. 기도의 비밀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비밀이니까요. 이 비밀을 알고 있으니까 감사함으로 더 좋을 것을 아니까. 그 다음에 빌립보서 4장 19절에 모든 전도자에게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 책임지시 이미 답을 알고 있으니까, 소망이 있으니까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기도할 때에, 저희가 집중할 때에 이 상태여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근본 복음, 24시 기도 리듬, 그 다음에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재해석과 하나님의 소망, 이 부분들이 회복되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오늘 뭐 내가 뭐 낫겠다고 이렇게 온 분은 없지 않습니까? 전부 다 이 치유라는 하나님의 21세기 방법을 가지고 이 매개를 가지고 이제는 전도운동 회복하자, 복음운동 회복하자, 제1, 2, 3 RUTC 운동을 회복하자, 이거잖아요. 저희가 이 언약 붙잡았습니다. 이게 저희는 전도자입니다. 마지막 때 남은 자죠. 전도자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내가 같이 불안하면 되겠습니까? 현장이 불안한데 내가 늘 불안한 상태에 있으면 되겠습니까? 현장이 답을 모르고 있는데 나도 어쩔 줄 몰라가지고 당황하면 될까요? 우리는 이미 세상을 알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현장이 고통당하는데 내가 현장이 이해가 안 되고 초월이 안 되는 상태로 있으면 되겠습니까? 이미 저희는 모든 상황들을 재해석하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자의 모습입니다. 한 사람을 바라볼 때, 아, 이 사람은 정말 답을 소유하고 있구나, 이런 모습이 우리한테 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오늘도 건강을 위해 가지고 많은 행위들을 합니다. 음식도 관리해야 되죠. 저도 음식 관리합니다. 안 하기는 힘들더라고요. 이제 표시가 막 나더라고요. 제가 제보다 더 나이 많으신 분들 앞에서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은 안 하기는 괴롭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음식 관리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합니다. 제가 아침 낮으로 운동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또한 호흡도 저희는 계속 하면서 산소를 들어 마시고 모든 세포를 살리고 있죠. 그런데 이 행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 음식도 관리하고 운동도 하고 호흡도 이렇게 해나갈 때 그때의 우리의 상태입니다. 운동, 그 다음에 또 음식, 호흡 이 부분들을 기도로 연결시켜 가지고 지금 저희가 나만의 영혼과 마음, 생각, 육신을 일치시킨 기도를 찾잖아요. 그 기도를 할 때, 그 행위들을 해나갈 때, 그 하기 전에 내 마음 상태가 기뻐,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 범사에 감사한 한번 점검을 꼭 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기도를 할 때, 그 하는 그 시간표에, 그 다음에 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상태가 어떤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은 이런 근본적인 부분들이 회복되어지지 않으면은 다시금 악한 세력들은 우리의 약한 부분을 통해서 계속 들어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1, 2, 3 RUTC 응답 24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입니다. 우리가 약해도 이 부분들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함께 이 방향을 맞추어 나가기 위해서 24시 이 상태를 준비하고 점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전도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드립니다. 살아계신 능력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이 우리 모든 사명자분들에게 그대로 성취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헌금